안녕하세요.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사탕공자입니다. 어, 오늘은 많은 구독자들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그 다목적 탑차가 드디어 저희 작업장에 입고가 됐습니다. 어, 이 차량 외에도 저희가 내장 탑차나 이제 윙바디도 지금 현재 입고가 되어 있는 상태라서 어, 요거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차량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그 외관부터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적재함, 그리고 적재함에 작업한 거, 그리고 실내 모습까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확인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외관부터 보여드릴 건데요. 어, 먼저 전면부부터 살펴보시면은 어, 기존의 그 포터 카고와 마찬가지로 어, 그 주간주행등이 이렇게 그 방향지시등 자리에 새로 생긴 거죠. 주간주행등 자리 잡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측면으로 가시면 어, 그 이번에 새롭게 바뀐 데칼 스티커, 그리고 그 다목적 밴이라는 문구와 함께 그 푸드트럭을 연상시키는 스티커가 이렇게 붙어 있는데, 어, 이 차량은 푸드트럭이 아니라 그 인테리어 관련돼 있는 일을 하시는 차주께서 사용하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그 적재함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그 일반 내장 탑차는 다르게 어, 조수석 방향, 운전석 방향, 그리고 뒤에까지 모두 다 개문이 가능한 차량인데요. 어, 아무래도 이제 푸드트럭이나 이런 용도로 좀 많이 활용하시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적재함 내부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열고, 그리고 뒤쪽에도 열어서 위로, 네, 이렇게 들으면 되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제가 미리 문 열어놨습니다. 네. 어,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상단으로 이렇게 하나 열리고 아래쪽으로 그리고 또 일 단이 열리는 구조이고, 어, 조수석 방향에는 상단이 이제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맨 위에 단은 닫은 상태고 아래 단은 좀 한번 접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뒷문 쪽 같은 경우에도 아래쪽과 위쪽 이 단으로 열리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이 차량의 적재함에는 그 오염과 충격에 강한 아연도금판이 그 깔려, 깔려 있습니다. 어, 원래는, 원래는 순정 상태에는 그 압축목재 바닥에 깔려 있는데 아무래도 그 파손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어, 충격이나 그런 오염에 강한 아연도금판으로 이렇게 작업이 진행됩니다. 네. 그리고 아연도금판은 차체와 용접으로 이제 접합이 이루어지는데, 어, 여기 보시면 그 꺾어서, 철판을 꺾어서 지금 요 자리 이제 요렇게 지금 용접이 진행된 모습을 지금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이 차량에는 그 후진할 때, 후진할 때 뒤에 이제 후진 감지 센서가 이렇게 뒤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제부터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그 운전석 문 쪽에 있는 스위치를 좀 설명을 드리면, 어, 더블 캡하고 슈퍼캡 차량은 그 아웃사이드 미러 접는 버튼이 좀 틀립니다. 어, 슈퍼캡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기에 이제 위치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더블 캡 같은 경우에는 요 자리, 요 자리, 네, 요 자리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어, 그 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어, 다용도밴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 트림 한 가지만 나온다는 점 먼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버튼류나 이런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버튼을 좀 설명을 해드리면, 어, 우측에는 이제 그 매뉴얼 에어컨, 그 포터 카고와 동일하게 매뉴얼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앞서 설명을 드렸지만, 어, 스마트 트림, 어, 특별하게 이제 별도 비용을 지불해서 이제 할 수 있는 옵션은 내비게이션하고 스마트 센스 이 두 가지밖에 없는 상태고요. 어, 특이할, 특이사항으로는 여기 요렇게, 요렇게 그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좀 포함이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통풍 시트, 그리고 그 시트 열선, 비상등, 그리고 그 핸들 열선, 그리고 아웃사이드 미러 열선, 그리고 요거는 그 적재함 뒤에 엘이디 등이 이제 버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디오는 일반 스마트 트림과 동일하게 그런 심플한 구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아래쪽에는 이렇게 그 유에스비, 유에스비 단자가 지금 자리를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유에스비 단자 옆에는 이렇게, 이렇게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온오프 스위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동 변속기, 자동 변속기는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따로 설명을 안 드리고, 어, 수동 모드를 지원하는 오 단 자동 변속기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일반 그 포터 차량과 크게 다른 점은 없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시스템 점검 그리고 포터의 모습이 뜨면서, 어, 계기판, 이번에 바뀐 계기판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주유구 여는 버튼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가끔 계셔서 제가 별도로 리뷰 영상을 올리기도 했는데, 주유구 버튼은 여기, 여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요거, 요거, 요거 보이시죠? 요거, 요거, 네, 요거, 요겁니다. 요거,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이번에 새로 부분 변경되어 출시한 이천이십 년형 신형 포터 투 다목적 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저희 작업장에도 계속해서 특장 차량들이 입고되고 있으니까 혹시라도 궁금하신 특장 차량 혹은 궁금하신 옵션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탕공자의 트럭이야기 사탕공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